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안양시 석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동으로 시공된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관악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입니다. 오늘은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기준층에 방 두 개와 거실 주방이 있고요. 복층에는 넓은 거실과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복층은 통으로 쓸 수 있는 구조고요. 테라스도 있습니다. 먼저 기준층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분양가격도 굉장히 착한데요. 사억 중반이면 이 집을 분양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복층 현장 중에 최저가 현장입니다. 쓰리룸 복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미터 칠십이 나오고 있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육 인용 소파 거치 가능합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의 양은 남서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환기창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상부 쿡탑 시공 중에 있습니다. 주방 구조가 상당히 좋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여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 있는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레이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 확보가 된 현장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폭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계단 밑에 잡짐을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긴 복층인데요. 복층은 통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복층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 복층의 층고는 이 미터 삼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둘기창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 두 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복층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층고도 상당히 좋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안양시 석수동에 있는 쓰리룸 복층 아파트 현장입니다. 관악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안양에 있는 복층 현장 중에 최저가 현장입니다. 사억 중반이면 이 집을 분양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